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분 출연 확정. 진해성, 최수호, 보고음자리로 트로트 역사 새로 쓸 수 있을까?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강력한 콤비가 탄생했다. 미스터 트롯 이에서 두각을 나타낸 진해성, 최수호가 현역 가왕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분에 출연하며 그들의 트로트 역사를 새롭게 써 내려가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이 부른 보고음자리는 트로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진해성과 최수호, 트로트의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다. 진해성과 최수호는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들이다. 진해성은 미스터 트롯 이에서 정통 트로트를 고수하며 그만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정 표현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트로트 본연의 매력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시대에 맞는 변화를 꾀하는 스타일을 자랑한다. 특히 감정을 가득 담은 가창력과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이는 진해성의 트로트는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린다. 반면 최수호는 국악을 전공한 뒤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발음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뛰어넘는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최수호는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을 시도하며 전통적인 가창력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방식으로 트로트를 새롭게 풀어낸다. 두 사람의 음악적 색깔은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어 그들의 콤비네이션은 많은 트로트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보고음자리 듀엣, 임영웅과의 비교. 보고음자리는 원래 임영웅의 히트곡으로 알려져 있다. 임영웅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이 곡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된다. 그러나 진해성과 최수호의 듀엣 버전은 그들만의 스타일로 재해석되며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임영웅의 감성을 그대로 따라가기보다는 두 사람은 각자의 특성을 살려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차별화된 느낌을 더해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진해성은 자신의 목소리에 감정을 깊게 담아내며 트로트의 기본적인 기교를 섬세하게 풀어낸다. 그는 꺾기와 감정 전달의 완벽한 균형을 맞추며 보고음자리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만들어낸다. 그의 무대에서는 감정의 농도와 기교가 적절히 결합되어 관객들의 몰입을 이끌어낸다.
최수호는 국악에서 익힌 강한 발성과 정확한 음정을 트로트 무대에 그대로 가져왔다. 그의 특유의 단단한 목소리는 기존 트로트 곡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강렬한 인상을 주며 보고음자리의 독특한 분위기를 더했다. 그는 국악적인 요소를 트로트의 선율과 결합시키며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냈다. 진해성과 최수호가 함께 만들어낸 보고음자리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깊은 감동을 주며 두 사람의 듀엣이 트로트 역사에 새로움을 불어넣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진해성과 최수호, 띠동갑의 특별한 인연. 진해성과 최수호는 띠동갑인 두 사람으로 그들의 인연은 단순한 무대 위의 만남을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진해성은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백마의 해에 태어났고 최수호는 이천이 년생으로 흑마의 해에 태어났다. 이들의 나이 차이는 열두 살로 두 사람은 미스터트롯 이에서 처음 만난 이후 서로를 음악적 동료로 인정하며 우정을 쌓아갔다. 이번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분에서는 하나의 무대를 공유하며 그들의 음악적 호흡을 더욱 깊게 맞추고 있다. 특히 보고음자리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호흡은 매우 완벽하다. 팬들 사이에서는 진해성과 최수호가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훌륭한 듀오라고 평가하며 그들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음악적 특성을 존중하면서도 서로의 스타일을 잘 맞춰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다. 이들의 듀엣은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트로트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세우다. 진해성과 최수호가 부른 보고음자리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이 곡은 이미 많은 사랑을 받은 임영웅의 버전과는 다른 매력을 선보이며 트로트 팬들로 하여금 그들의 새로운 해석을 주목하게 만들었다. 특히 두 사람의 보고음자리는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역주행을 예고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기존 트로트 곡들 중에서 역주행을 일으킨 사례는 드물지만 이들의 무대가 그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는 것이다. 두 사람의 보고음자리 무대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조회수가 급상승하고 있다. 팬들은 진해성의 감성적인 표현력과 최수호의 국악적인 발성의 조화를 절묘하게 느끼며 기존의 임영웅 버전과는 다른 매력에 빠져들고 있다. 이로 인해 보고음자리는 트로트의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 미스터트롯 이 톱 칠의 진해성, 보고음자리에서 보여준 새로운 해석. 진해성은 이미 미스터트롯 이에서 톱 칠의 이름을 올리며 그의 노래와 스타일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기본적인 요소인 감정의 표현과 꺾기를 뛰어난 기교로 소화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보고음자리 무대에서는 기존의 임영웅 버전과는 다른 매력을 선보이며 그의 감정선이 돋보이는 무대를 펼쳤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트로트의 감정을 자신의 스타일로 완벽히 재해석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적 색깔을 담아냈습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표현력과 무대에서의 진지한 태도에 큰 찬사를 보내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최수호의 트로트와 국악의 만남, 보고음자리의 새로운 차별화. 진해성과 함께 보고음자리를 부른 최수호는 그의 출중한 발성과 국악적인 색깔로 트로트의 기존 이미지를 탈피하려는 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국악을 전공한 최수호는 국악 특유의 단단한 목소리와 정확한 음정으로 보고음자리에 새로운 감동을 더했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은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다른 매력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안겨주었습니다. 진해성과 최수호가 만들어낸 듀엣 무대는 단순히 두 가수가 함께 부른 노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으며 트로트의 가능성을 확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수호는 트로트와 국악을 절묘하게 결합시킨 무대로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도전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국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보고음자리 듀엣, 특별한 인연을 가진 두 아티스트의 협업. 진해성과 최수호는 나이 차이가 열두 살로 띠동갑이라는 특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천구백구십 년 백마의 해에 태어났고 최수호는 이천이 년 흑마의 해에 태어나 이들은 말티 듀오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두 사람은 미스터트롯 이에서 만나 서로의 음악적 재능을 인정하며 친분을 쌓았고 이번 보고음자리 듀엣 무대에서 그들의 우정과 음악적 호흡이 빛을 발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들이 마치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완벽한 듀오라는 평가가 이어지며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보고음자리의 역주행, 트로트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쓸 가능성. 진해성과 최수호가 부른 보고음자리는 단순한 곡의 리메이크가 아니라 두 사람만의 색깔을 입힌 독특한 해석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임영웅이 원곡을 부른 보고음자리를 자신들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고 그 결과 이 곡은 기존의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해당 무대의 조회수가 급증하며 보고음자리는 트로트 곡으로는 드물게 역주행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로트 팬들은 두 사람의 듀엣 무대에서 진해성의 감성과 최수호의 강한 발성이 조화를 이루며 신선함을 느꼈고 임영웅 버전과는 또 다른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이들의 무대가 트로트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세울 가능성은 매우 커 보입니다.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에서의 도전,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다. 진해성과 최수호는 미스터트롯 이 톱 칠에서의 자리를 넘어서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에서 다시 한번 큰 도전을 펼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현역 트로트 가수들이 모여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무대인 만큼 두 사람의 출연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보고음자리로 큰 반향을 일으킨 이들이 이제는 현역가왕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시도와 매력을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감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그동안 쌓아온 경력과 실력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대중화와 새로운 팬층 형성을 목표로 더욱 다양한 도전과 활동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팬층 형성과 글로벌 확장 가능성. 진해성과 최수호가 보여준 보고음자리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모은 작품입니다. 한국의 전통 음악인 트로트가 해외에서 점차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이들은 해외 팬층을 형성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팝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트로트 또한 해외에서 관심을 받고 있으며 두 가수의 무대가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돼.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분에서의 도전. 진해성과 최수호는 이제 미스터트롯 이 분 톱 칠에만 머물지 않고 현역 가왕 자리를 노리는 치열한 경쟁에 나섰다. 그들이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분에 출연하며 보여줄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이들은 트로트의 정수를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그들의 음악적 성장을 다시 한번 증명할 기회를 얻었다. 특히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분은 현역 트로트 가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무대인 만큼 두 사람의 출연에 대한 관심은 더욱 집중되고 있다. 트로트의 대중화와 확장을 위한 중요한 무대에서 진해성과 최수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들의 활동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 두 사람은 이번 무대를 통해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트로트의 가능성을 더욱 넓혀갈 것으로 보인다.